오른쪽에 있다, 오른쪽에. 305. 아이디.
오케이, 확인. 아이고!
아르케?
네메시스님 nice.
<laughs>
아우.
아이, nice 해줘야지. 아이고, 아이고는 아닌 것 같은데.
아니야.
내 밑에 있어. 저 바로 밑에야.
니 밑에?
저 바로 밑에 둘. 하나, 하나, 하나.
하나 남았다, 하나, 하나.
Adiós.
폭탄 던져.
Adiós.
아하하.
<laughs> 아, 소장수 adiós.
아하하.
나 잡으러 왔어.
어우, 저기 끝이었어. 나 2kill이야.
헤헤.
아, 다른 거 0kill이었어. <laughs> 여기 숨어있어, 애들.
그러니까 shit!
어이, shit.
얘들 너무 많은데 지금?
What the B?
저 어디 갔어? Ouch.
어.
아이씨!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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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른쪽에 있다, 오른쪽.
아, 빠졌어야 돼. 여기 다 자기장 끝으로 다 들어갔었어. 아이고, 평. Give me chocolate.
알았어.
선생님, 저 뒤에서 차 와. 우리 뒤에서 115. 차 안 깔리게 조심해.
올라간다. 온다.
혼내니 잘해.
뭐, 올라가야 돼.
저거 없어, 그거 없어. 아, 죽었다, 죽었다. 선생님, 쟤 죽었어. 차 죽었어. 차 죽었어. 아, 일로 오지마, 오토바이.
이 능선 올라오는 애들 잡아야 될 것 같은데? 340이요.
어.
뛴다. NW 뛰어요, 두 마리.
아이씨. 회사한테 맞췄는데. 혼내니, 뛰어. 얘네 우리 바로 앞에 있는 애들 잡아야 돼.
너무 많이 살아남은 거 아니에요?
어. 일단 이까지는 붙어서 숨어 있어야지, 여기서.
아니, 330 있잖아.
오른쪽에 한 명 있어요. 310방향.
어.
네.
근데 쟤보다는
아유, 여기 있다. 제.
있어, 있어, 있어. 아, 뭐야. 아이.
아,
쟤 오토바이다. 아이,
195. 두 마리.
아이, 저, 씨. 다 있는데, 이쪽 저쪽으로.
오른쪽에 하나 있어요. 예, 거기.
저 있다. 야, 근데 저거 내가 잡으면은 나 죽을 것 같은데? 뭐냐, 근처에서 쐈는데.
네, 올라왔다. 네.
저렇게 잘 쏴, 쟤.
하나 더. 111이요. 111. 1 뒤에. 1대1. 왼쪽으로, 왼쪽. 바로 밑에, 바로 밑에.
뭐야, 쟤. 봤어.
나이스.
아, 마지막에 얘네들이 어리했다.